방은 이러네요. 뭐 그렇게 나쁘진 않은 것 같은데. 네, 바로 바닷가. 저 이런 데 한번 있고 싶은데 바닷가가 보이는. 네. 네. 프리미엄 붙잖아요. 한강view 이런 것도 프리미엄 붙는데 여기는 바다view. 네. 아, 네, 오늘은 제가 수빅을 가보려고 해요. 수빅 저번에도 갔다 왔는데 별로 재미가 없어가지고 이번에는 좀 리조트를 좀 잡아가지고 거기 아무래도 근처에 뭐 바닷가가 있고 하겠죠. 그래서 차가 있기 때문에 그 근처 좀 돌아다녀보고 좀 수빅의 모습들을 좀 보여드리려고 해요. 그래서 지금 how much pay one day?
2050. It's a discount already.
아, 5만 원 정도에 지금 그걸 했어요.
Blue Rock.
예, 그래서 거기에 한번 가서 어떤 모습인지 좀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수빅까지는 거의 저희 집에서 출발, 거기 어디야? 그 발리바고에서 출발하면 한 2시간 정도는 걸릴 것 같아요. 그래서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네, 지금은 수빅 가는 길인데 약간 산 위에 산도 이렇게 보이고 되게 경치가 되게 좋네요. Driving 하기에. 약간 여기가 고속도로인 것 같아요. 고속도로. 네. 네, 지금 여기는 제가 오랜만에 운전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도로가 안 좋은지 차가 좀 많이 흔들리는 느낌이 많이 들어요. 그래서 조금 약간 무서워요. 지금 운전하면서도 좀 더 집중해야 되고, 옛날 한국에서 고속도로 할 때는 그래도 겁 안 나고 그냥 편하게 운전을 했는데 지금은 살짝 무서운 느낌? 네. 그래서 좀 집중해가지고 지금 가고 있습니다. 네, 지금 1시간 더 가야 돼요. 좀 멀어요, 수빅이. 네, 그래도 근데 고속도로가 그래도 잘 돼 있는 편인 것 같아요. 한국이랑 비교해도. 네, 그렇습니다. 네, 비가 와서 보이질 않아요. 아! 비가 쏟아진다, 쏟아져. 아. 네, 이제 톨게이트 내용인 것 같아요. 이지트립이 아무래도 그 하이패스 같은 거고, 저희가 이거는 따로 내야 되는 것 같아요. 비가 많이 와가지고, 아.
Maybe oh.
아, 157.
I told you 157.
Hindi kasi nakalagay dun.
Because we've been in Porac.
157페소?
Yes, because we've been in Porac, that's why 157.
아, 좀 싼 게 아니네. 3,000원 정도면. 한국도 이 정도 하지 않나? 예. 앞이 안 보여.
Oh my God. Oh my God.
감으로 운전해야 돼요, 감으로. 네.
Oh my God.
3초마다 한 번씩. 네, 앞으로 차도 지금 안 나가요, 지금. 비가 와가지고 보이지도 않고. 아, 진짜 위험하네.
One run. Still feeling ano. Oh my God. Why Ginoo ko Lord? Oh my God. Oh, I'm afraid. Oh my God.
아, 지금 이제 거의 수빅 들어온 것 같아요. 아까 전에 그 고속도로 끝나고 이제 거의 이제 수빅 city인 것 같아요, 여기가. 그래가지고 한 20분 정도 저기 바닷가 쪽으로 가면 이제 나온대요. 이제 올랑가포인가 여기 근처가? 예, 예, 그렇습니다.
Olongapo.
일단 좀 있으면 도착할 것 같아요. 근데 비가 지금 그쳐서 다행인데 일단 가보도록 할게요.
Olong Ko.
수빅이 거의 가까운 것 같아요. 여기 산 위에 이거 집 이렇게 지어놨다. 아, 집이 아닌 것 같은데 이거 grave인가?
좌회전.
It's house?
No, cemetery.
아, 예, 이거 무덤이라네요. 예, 저는 집인 줄 알았는데, 예, grave라고 여기 써 있는 것 같은데 아닌가?
Yes, cemetery.
예, Cemetery 무덤. 무덤들이 이렇게 옆에 바로 이렇게 나와 있어요. 한국 같은 경우에는 이런 거 흔치 않은 것 같은데 제가 필리핀 조금 돌아다녀 봤는데 약간 이런 게 약간 흔한 분위기인 흔하다고 해야 되나? 자주 볼 수 있는 그런 광경인 것 같아요. 예. 네, 예전에 저희가 왔던 데가 여기고 public beach라고 하는데 좀 가격대가 필리핀 사람들이 많이 올 수 있도록 가격을 저렴하게 해놨긴 했는데 저희는 다른 데 가가지고 오늘은 네, 차도 있고 이것저것 좀 돌아다녀 보려고 해요.
50 pesos. 25 pesos entrance.
아, 네. 예.
Entrance fee.
네, 이제 수빅 이제 거의 다 왔어요. 이제 여기는 수빅이고 이제 저희가 가려는 거는 조금 더 안쪽에 있어가지고 일단 지금 이런 모습이에요. 수빅이. 네, 일단 조금 더 들어가서 더 체크인하면서 좀 모습을 좀 보여드릴게요.
거의 다 들어온 것 같아요. 이제 거의 다 한 2분? 2분이면 거의 다 온 것 같아서 이 근처에 어딘가 뭔가 있는 것 같아요. 네, 길이 좁아가지고 좀, 네.
Grove Hotel.
일단 가보도록 할게요. 가자. 아, 네, 블루락이라고 하는데 앞에 차들 엄청 많아가지고 들어갈 수 있을지. 네, 왜 차들이 안 들어가지? 네. 만채여가지고 뒤쪽에다가 해놓고 이제 들어가면 될 것 같아요. 리조트. 제 아내도 한번 왔던 곳이라고 하는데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안지! 아, 유해보다. 네, 여기 이제 다 왔어요, 이제. 아, 다리가 아직까지. <laughs> 라고 해가지고 괜찮았는데, 근데 여기도 엘리베이터 없는 것 같아요. 아, 가자. 안 되겠다. 여기 오면 여기 식당에 해산물이랑 이런 것도 먹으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네, 지금 여기 바닷가 이렇게 있고 바닷가로 바로 나갈 수가 있네. 와우. 방은 위험해요. 뭐 그렇게 나쁘진 않은 것 같은데. 네, 바로 바닷가. 저 이런 데 한번 있고 싶은데 바닷가가 보이는. 네. 네. 프리미엄 붙잖아요. 한강뷰 이런 것도 프리미엄 붙는데 여기는 바다뷰. 네. 점심부터 밥을 못 먹어가지고 일단 점심 먹고 좀 물놀이 하다가 좀 있어봐야 될 것 같아요. 여기는 아무래도 바닷가라서 좀 seafood 이런 거 되게 많을 것 같아서 일단 가보도록 할게요. 아이, 다리. 이렇게 뭐 스테이크나 뭐 이런 것도 추가적으로 파는 것 같아요.
Kilawin.
Sweet and sour pork 이거는 킬라윈?
Kilawin. Fish. Fish kilawin.
아, fish래요. 그리고 이거는
Yes. It's nilagang baka.
Nilagang baka? I don't know what that. <laughs> 네, 이렇습니다.
It's a beef, like a bulalo.
네, bulalo.
Yes.
뭐랄까?
치킨 맛 나는 약간 짜요. 맛이 간이 안, 뭔지 모르겠는데 고기랑 그 생선이라는데 많이 짜가지고 잘 모르겠어요.
I like this.
네, 여기. 지금은 8시에 8시. 여기는 카티지라고 여기는 또 이용하려면 돈을 내야 된대요. 저기 이용하시는 분도 계시고. 예. 근데 따로 추가 비용까지 없고 지금은 밤이어가지고 잘 안 보일 수가 있는데, 예, 이런 모습들입니다. 예, 가격도 막 그렇게 5만원 정도면 그렇게 비싼 편도 아니고 이런 식으로 또 안에 수영장도 있기도 해요. 예, 지금은 또 밤이어가지고 사람들이 많이 없네요. 예, 이런 모습들입니다. 자.